네, 안녕하십니까. 예, 지금 아침에 눈을 떠보니, 예, 지금 어제 제가 그 멤버십, 아니 멤버십이 아니구나. 커뮤니 게시판에 하나 올리고, 예, 따로 구매를, 요즘 너무 안 맞아가지고 따로 구매를 하나 했는데, 예, 자고 일어나니 당첨이라는 그런 맥락이, 예, 지금 적용이 됐습니다. 지금. 예, 자고 일어나면, 아니, 자고 일어나니 당첨이죠. 그러니까. 예. 그래서 지금 다시 프로토가 지금 잘 안 맞아요, 여러분. 예. 그리고 어제 메이저 픽을 제가 올려드린 게 지금 다저스가 지금, 예, 들어왔고, 토론토고 이제 매치만 들어오면 또 이제 이거 47,000원을 또 수령을 하거든요. 예. 이것까지 좀 들어왔으면, 예, 좋겠네요. 그리고 오늘 메이저 모닝으로 제가 하나 이제 말씀을 드릴 게 있어서, 예, 아침에 이제 출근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어제 뽑긴 뽑았거든요. 예. 이거 어디 갔지? 예, 이렇게 세 폴더. 예, 제가 이거 8시에 구매를 하려고 그러는 거거든요. 예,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이거 이제 세 폴더 이제 이거를 뭐 이렇게 뭐 많이는 가시지 않기 때문에 제가 자주 올리는 거예요, 여러분. 예. 예, 원래 프로토를 그러니까 이 세 폴더 꾸준히 맞춰도 틀리는 분들이 많다 그러는데, 저는 세 폴더를 맞추기는 그렇게 확률적으로 나쁘진 않은 확률이거든요. 이게 6폴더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예, 10폴더 하시는 분도 있고. 그러니까 폴더 수가 많으신 분들이 2,000원, 3,000원 가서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분들 당첨 확률보다는 이게 훨씬 낫습니다. 예. 그리고 또 투포를 하시는 분들은 제가 왜 투포를 많이 안, 이게 활성화를 안 시키냐면 그 건강을 해칠 수도 있어요. <laughs> 예, 이게 무슨 말씀이냐면 투포를 이제 많이 가야 되니까, 예, 그러니까 틀려도 이제 스트레스가 보통 우리가 이제 화가 나는 스트레스보다 더 화가 난다는 거죠. 예. 그래서 이 50대에서 60대 되시는 분들은 건강이 아주 악화될 수도 있어요. 예. 그래서 50대, 제가 이제 45세에서 60대 팬들이 이제 좀 있는데, 예, 구독자분들이 많으신데, 제가 투포를 해드리면은 건강을 많이 해칠 수가 있습니다. 예. 물론 뭐 맞을 때는, 예, 뭐 그냥 순식간에 맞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은 모닝을 한번, 이제 모닝을 제가 할 거예요. 예. 모닝을 밤늦게 이제 해야 되는데, 예, 밤늦게 제가 해가지고 아침에, 그러니까 아침 메이저리그가 8시 이후에 그 게임이 많으면 아침에 하고, 그리고 낮 경기 2시부터 5시 게임이 많으면 일요일이 되겠죠. 예, 2시부터 5시 게임이 많은 날이, 예, 월요일로 넘어가는, 예, 그때가 1시서부터 5시 게임이 많죠. 예, 제가 낮 게임을 좋아해요. 낮 게임. 왜 그러냐면, 예, 그 새벽에 이제 거의 야구는 솔직히 5회 정도 지켜보면은 판가름 나거든요. 예, 어떻게 되겠다. 예, 한 점차 이렇게 박빙이 아닌 이상은. 예, 그래서 5.8배 이거 지금 모닝으로, 예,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이게 지금 맞을지 안 맞을지는 뭐, 예, 이게 숫자 조합이 좋아서 제가 한번 올려보는 거거든요. 예, 근데 이게 숫자 조합뿐만 아니라 지금 뭐 상대 전적을 검색을 해봐도, 예, 다 이제 제가 표기한 팀들이 상대 전적이 그렇게 밀리지가 않습니다. 예, 오히려 우위를 가져가는 경우가 많고, 컵스 같은 경우에 왜 선택했냐면 이제 긴 연패 후에 첫 승을 했잖아요. 예. 그러면은 이게 후타가 하나 있다. 후타. 우리 왜 빤찡꼬에서도 이제 예, 돈을 계속 먹다 한 번 나오면 그 후타라는 게 있거든. 후타. 그래서 캅스가 그동안 지는 것도 지겨웠지 않겠느냐. 예, 그리고 한 번 더 이길 것 같습니다. 느낌이 그래요. 느낌이. 예, 그리고 그래서 여기서 만약에 레드 핸디페어고 컵스만 무난히 들어오면, 예, 미네소타가 요즘 추세가 그렇게 좋지가 않거든요. 예, 그래서 저는 컵스랑 미네소타 패 이것도 두 폴로 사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예, 배당이 3.8배 정도 나올 것 같거든요. 예, 3.8이나 3.7이나. 예, 배당이 나쁘지 않다. 예, 레드를 없애고 이렇게 사도, 예, 나쁘지 않은 배팅이라고 봅니다. 그리고 뭐 점심시간 사무실이나 뭐 장사하시는 분들은 장사하시면서, 예, 이렇게 잠깐 잠깐 확인해 보면은, 예, 그런 또 묘미도 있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게 프로토가 이제 삶에 이제 약간 지루함을 좀 이렇게, 예, 좀 이렇게 뭐라 그래야 되나요? <clears throat> 우리가 솔직히 하루 일과 중에 이렇게 기쁜 일이 없잖아요. 예. 그렇다고 확률 없는 로또 같은 거를 기대할 수는 없는 거고. 근데 이런 이제 팀 응원하면서 장사까지 잘 되면은 더 좋겠죠. 예. 주방에서 일하시는 분도 있을 거고, 여러분이 있을 겁니다. 뭐 배달도 하시는 분도 있을 거고. 예. 요즘 장사가 안 되지 않습니까? 그죠? 예, 장사하시는 분들이 요즘 장사가 안 돼서 프로토를 좀 하시는 분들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근데 이거를 이제 잘 하시는 분들은 잘 해요. 예. 잃지 않으면서 이제 유지하면서 잘 하는데, 문제는 이제 너무 빠져가지고 분노 배설을 하시는 분들이 문제지. 예, 그런 분들만 좀 자제를 해주시면 그렇게 나쁘진 않습니다. 쉽게 얘기해서 경기를 관람비를 낸다고 생각을 하고, 예, 관람에도 어차피 야구 관람하려면은 15,000원, 20,000원 들거든요. 예.
뭐 둘이 갔을 경우죠. 그리고 그러면은 관람비라고 생각하고, 또 맞으면 또 보통 5만원 정도는 수령을 하니까, 10,000원 배팅해서 5만원 정도 수령을 하니까, 나쁘지가 않다는 거죠. 이게 5.8배다 보니까, 5.8배죠. 저는 이거를 걸어놓고 지금 출근을 하려고 합니다. 오늘 또 54회차 이제 야구는 이제 제가 5시 오늘 그리고 뭐 한화하고 두산 경기가 코로나 숙소에서 지금 환자가 발생해가지고 오늘 경기가 열리지 않습니다. 한화랑 두산 경기는 취소가 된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이따 일본 야구 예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